찬송가 183장 드리면서 5월 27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고맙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날 하나님 노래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 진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48장 1절에서 22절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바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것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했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들로 네 이름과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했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 또한 하나님이 하신 일들입니다. 우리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는데요. 본문 1절에서 7절입니다. 줄친 부분 제가 여기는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인데요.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나타나서 복을 주며 내게 이르시되 로 인해 기력이 많이 쇠해졌습니다. 이 소식이 요셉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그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그의 아버지에게로 향했습니다. 요셉이 왔다는 소식에 이스라엘은 병든 몸을 힘겹게 일으켜 세웁니다. 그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요셉에게 할 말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가 요셉에게 한 말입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신의 아들로 선언하지요. 이 일이 무슨 의미인지 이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통하여 당신의 일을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곱의 12 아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레위는 그 지파에서 빠지게 되죠. 하나님은 당신을 섬기도록 레위 지파를 특별히 구별하신 것인데요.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은 11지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12지파를 위해 이미 이때 야곱을 통하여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자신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8절에서 14절인데요. 8절, 9절, 14절 줄침 부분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이스라엘은 요셉과 함께 온 그의 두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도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나이가 들어 눈이 어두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그들이 누구냐고 묻지요. 요셉은 그들이 자신의 아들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야곱이 그들을 데리고 자신에게 나오게 합니다. 야곱은 그들의 손자들을 축복합니다. 야곱은 이 순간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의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줄 알고 평생 가슴속에 묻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그 아들과 함께 마지막을 행복하게 살면서 그의 손자들까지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제 축복의 시간입니다. 요셉은 눈이 어두워진 자신의 아버지 야곱을 돕기 위해 그의 아들들 뒤로 물리고 장래 므낫세를 위하여 그의 아버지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고 차남인 에브라임을 위해 그의 왼손을 향하게 하였습니다. 요셉이 알고 있는 한 그것이 바른 순서이며 맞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은 그 순간 팔을 엇바꾸어 그의 손자들의 머리에 손을 올리게 됩니다. 본문 15절부터 20절인데요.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20절 함께 읽습니다. 20절입니다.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요셉의 의도와는 전혀 다른 축복의 시간이지요. 이스라엘은 요셉과 상관없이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신의 생각하기에 뭔가 잘못되었다고 판단되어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그의 아버지의 손을 옮기려고 합니다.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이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나이가 들어 눈이 어두운 것, 장남과 차남의 순서를 바꾸어 축복한 것, 이것들은 야곱의 아버지 이삭과 똑같은 모습이었죠. 하지만 이삭은 모르고 축복하였고 야곱은 알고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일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야곱의 고집이 아닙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 일을 시키고 계신 것이죠. 다만 하나님의 뜻을 모를 뿐인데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야곱을 통하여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우신 것인데요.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 묵상을 위한 도움에서 로마서 제가 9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길긴 하지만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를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묵상을 위한 이 도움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한 이 에서와 야곱의 관계뿐만 아니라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죠? 이 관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중요한 건 무엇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뭐죠? 오늘 제목을 보니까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 또한 누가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해를 구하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니죠. 지금 요셉도 어때요? 자, 요셉이 누구예요? 그죠? 요셉이 어떤 사람인데 요셉이 뭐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렇게 하는 것. 아버지 사실은 도와드리려고 어떻게 했어요? 손 이렇게 끌어당겨서 아버지 눈으로 못 보니까 여기 장남이고요, 여기 차남입니다. 아버지 오른손으로 장남 축복해 주시고 왼손으로 차남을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요셉이잖아요, 요셉. 그리고 요셉이 알고 있는 게 그게 맞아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가 팔을 바꿔버리죠.
이건 또 아닙니다. 요셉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불편하죠, 그죠? 그래서 얘기하면 아버지, 아버지 지금 손을 잘못하신 겁니다. 얘가 장남이고 얘가 차남입니다. 뭐예요? 요셉도 지금 뭐 할 수 없는 거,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요셉 이해가 됩니까? 중요한 건 그죠. 일반 사람이 아니고 누구라고요? 요셉이라고요. 그런데 요셉조차도 언짢아 할 그 일을 야곱은 나도 안다, 내 아들 나도 안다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행한다. 이해할 수 없죠. 하지만 누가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우리의 어떤 이해 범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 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분 일하는 걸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지금 레위 지파를 아닌 말로 지금 요셉의 세 번째 형님인 레위 형님을 하나님께서 광야로 이끄셔서 성막을 만드시며 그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사람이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안 그래요? 사실 요셉의 입장에 봤을 때는 시므온 형님, 제일 무서운 형님, 그 다음 누가 무서운 형님? 레위 형님 무서운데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그 레위 형님의 자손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특별하게 구별한다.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도 상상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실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출애굽하는 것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죠? 그 안에 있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일일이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하나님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동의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동의를 구하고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가장 옳은 것이며 가장 완벽하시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본문 21절 22절인데요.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이들의 후손이 영원토록 애굽에 거주하지 않을 것이죠. 자신이 떠나도 하나님은 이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은 이들을 이끌어 가나안 땅으로 가실 것이고요. 시간이 흘러도 이들이 그래서 애굽 땅에 동화되지 않았다. 그죠? 그 힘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430년이라는 시간은 어때요? 충분히 애굽화될 수 있는 시간 아닙니까? 우리가 일제 36년간 그 강점하에 있어도 우리에게는요, 어때요? 언어에 또는 우리의 삶에 상당히 일본화된 것들이 많았었습니다. 그죠? 근데 그것보다 10배가 넘는 시간이면 사실 모두가 다 어떤 사람이 돼야 돼요? 애굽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구별될 수 있었던 힘, 그것은 바로 여기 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 그 말씀이 이스라엘에게 이어졌고 이제 요셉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말씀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유효하며 그 말씀이 한 사람이 아닌 한 민족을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제목을 한번 다시 보겠는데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 또한 하나님이 하신 일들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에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기 다음에, 하지만 다음에 요거를 하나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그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더라 하더라도 뭐 할 것이다? 우리의 이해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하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감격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살아간다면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인생이 이해가 되지 않고 어떤 데 좀 답답할 수도 있고, 그죠? 실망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우리가 실망하고 우리가 낙심하는 거지 하나님이 실망하고 하나님이 낙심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어때요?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어드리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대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믿음을 가진 우리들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오늘 요셉이 그랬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구하고 동의를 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져야 되겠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의 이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요. 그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대로 하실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런 지혜와 아버지 하나님 그런 마음을 가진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어지기를 축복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계속해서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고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